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1월 마지막 날에 향동 사무실에서 생방으로 찾아뵙습니다. 아티스트님 반갑습니다. 네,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해도지님 반갑습니다. 푸뱅크님 반갑습니다. 아티스트님, 예, 잘 보냈습니다. 예. 설은 뭐 늘 뭐 그렇죠 뭐. 저는 뭐 명절은 저한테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모두 오늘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잘 1월 마무리 잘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아침에 뉴스토마토 갔다 오고 뉴스토마토 본데 제 앞에가 장윤선 기자하고 제 뒤가 우상호더라고요. 뭐 그저 그렇고. 최은영님 반갑습니다. 우바르엘님, 저는 떡국을 싫어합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떡국 먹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저는 떡국을 안 먹습니다. 떡국을 싫어하고요. 대신 만둣국은 좋아합니다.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중학교 때인가 뭐 대충 그때쯤 됐을 거예요. 40년 전, 뭐 45년쯤 되는데 저희 집에서 그때는 이제 만두가 대량 생산되는 게 아니어서 집에서 이제 만두를 빚어서 명절 전에 만두를 만들어서 파는 게 꽤 짭짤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또 그 한 만두 합니다. 만두 참 지겹게 빚었습니다. 생계를 위해서 겠죠. 근데 그 요즘 뭐 나오는 공장 만두 뭐 그리고 무슨 뭐 달인 나오는 뭐 그 이 중국집에서 만두 빚는 거, 그 정도는 뭐 그 이유도 아닙니다. 그냥 척척척척. 근데 이제 그것도 이 공장 만두가 나오면서 사라지고 요새 또 손만두라고 해서 또 했는데 어쨌든 인생에 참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떡국은 싫어하고, 근데 그렇게 지겹게 만두를 만들었는데 그 희한하게도 지겹게 만들었는데도 만둣국이 좋더라고요. 아마 그 어린 시절에 열 몇 살짜리가 만들었던 그 추억인지 뭔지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요새도 만두 만들라고 하면은 작년엔가 그냥 미친 척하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잡채를 해서 잡채 만두를 만들었어요. 근데 제 몸이 변한 건지 입맛이 변한 건지 딱히 맛이 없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대바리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차이나 크레이지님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수치님, 예, 반갑습니다. 방가영님 처음 뵙는 것 같네요. 수치님, 방가영님, 예, 대바리아님 마찬가지고 영원님 반갑습니다. 뭐 쓸데없는 추억팔이 하고 있네요. 오늘 제가 보기엔 조금 여러분이 이해 못할 사건 하나가 구로에서 10대 여성과 20대 여성이 추락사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게 살해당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자살한 것 같습니다. 투신. 몸을 던진 것 같은데, 그런데 좀 사실 10대, 20대 청소년이 투신해서 자살하는 경우야 뭐 대한민국에서 흔하지만은 이게 서로 몸을 묶은 것 같아요. 서로 몸을 묶었다는 게 결박되는데 손을 묶고 손과 몸을 묶은 것 같아요. 정확한 뭐 지금 내용은 나오지 않는데 사실 이런 거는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대략 동반자살이라고 보는 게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가족, 뭐 판단하기 어려운 아이와 성인이 같이 이렇게 죽는 경우는 동반자살이라고 그러지 않지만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서로 10대, 20대가 서로 혈연적 관계가 없는 상태라고 하는데 둘이 그 손과 연결된 몸을 묶고 투신을 했다고 하는 것은 그건 뭐 그건 대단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옛날에도 그런 걸 종종 보신 적도 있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10대 청소년 둘이, 특히 이제 여중생 둘이 손잡고 그 높은 고층 아파트에서 같이 뛰어내리거나 뭐 그런 경우죠. 여고생들이 같이 손잡고 뛰어내리거나 이런 경우죠. 이제 일종의 서로 간에 그 말하자면 이제 우울증 갤러리 같은 데라든가 아니면은 자살 관련된 어떤 인터넷 사이트라든가 뭐 이런 톡방 같은 데서 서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래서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충분히 예상이 되죠. 근데 이제 보통 그런 경우는 이런 경우죠. 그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또래가 같이 투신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 만나서 그걸 또 주선해 주는 놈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뭐 자살하는 경우 종종. 그래서 여기서 문제되는 건 이제 울갤러들이죠. DC 인사이드의 우리 우울증 갤러리에서 그러니까 자살하는 그러니까 조금 자살의 위험성이 높은 청소년이나 그 대상을 자살로 이렇게 유도해 갖고 그것을 이제 그 동영상으로 찍어서 팔아먹는 놈들, 울갤러들이라고 하죠. 보통 그런 애들을. 그런 경우도 존재하는데 지금 이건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조금 다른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좀 안타깝죠. 왜냐하면 많이 안타깝죠. 왜냐하면 이런 경우가 다른 나라도 있냐? 있겠죠. 사례도 많고. 그런데 한국이 특히 이런 소위 말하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만나서 같이 죽는. 근데 이게 충분히 예방할 수 있거나 충분히, 그러니까 그 개인의 죽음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하긴 좀 멀지만 올갤러들이라든가 아니면 죽음을 중계하는, 그리고 죽음을 중계해서 그것을 동영상으로 팔아먹는 놈들을, 그런 놈들을 이제 잡아들이고 그런 놈들을 차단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는 이제 소위 말하는 빵점이죠, 빵점. 심심한 여행가님, 팡마님, 뽀동님, 지밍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제 그런 그 있죠. 뭐 자살 예방 프로그램이라든가 자살 예방 뭐 해서 무슨 상담사를 뭐 이렇게 해서 뭐 이 배치한다든가, 그건 뭐 상당히 그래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그런 부분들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자살을 중계하고 있는 자들 혹은 그런 것들이 그렇게 중계될 수 있게끔 소위 DC 인사이드의 울갤러들, 그런 놈들이라든가 그런 어떤 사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방치하고 있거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저는 한국 사회의 기득권자들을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독보적인 자살 공화국입니다. 2위하고 앞에 자리가 달라요. 우리는 20위 넘어가지만 2위는 10단입니다. 그 정도로 독보적인 OECD에서 최고의 자살률 국가인데, 그런데 그냥 되게 초보적인 수준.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들 뭐 상담해줘야 되겠다. 뭐 당연하죠. 그리고 자살 유가족들 뭐 이렇게. 근데 그 다음 단계는 소위 심리부검 단계도 겨우. 근데 더 많이 해야 될 건 자살을 방치하는 시스템, 물길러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자살을 조장하고 유도하는 자들, 그런 집단들, 그런 것들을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도 안 내는 거예요. 안 했는지 못 했는지. 그럼 도대체 이해가 잘 안 돼요. 구로의 그 사건들을 보면서 사실은 좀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지금 뭐 유튜브 라이브에 버퍼가 있나 보죠. 예. 지금은 어떤가요? 버퍼가 지금도 있나요? 예. 버퍼가 있으면 말씀하세요. 배승현님 반갑습니다. 방가영님, 스프링레이님, 주이와이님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과트님, 스마일님, 봉구엄마님, 예, 늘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구로에서 벌어진 그건 보면서 좀 마음이 많이 무거워졌습니다. 지금은 뭐 아직도 버퍼가 생기나요? 유튜브 라이브에? 버퍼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근데 버퍼가 있으면 말씀을 해주신 것도 이상하죠. 버퍼가 있는데 어떻게 말해요? <laughs> 네, 신신라님 반갑습니다. 사실은 정신보건센터는 있습니다. 유명무실해서 그런 문제지. <laughs> 같은님, 예, 팡마님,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앞에 나왔던 기사 중에 좀 저를 이제 약간 분노하게 했던 또 하나는 목사방의 목사놈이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거부했다. 이게 나왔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고 뭐 몇 년째 입에 거품을 물고 떠드는 것처럼 범죄자의 동기를 찾을 수 있도록 프로파일러든가 아니면은 그 범죄자의 동기를 추적할 수 있는 형사법적 권한을 줘야 된다. 제가 늘 말씀드렸을 겁니다. 정유정이나 고유정이나 아니면 뭐 그 외에 많은 잔인한 뭐 이 범죄자들이 를 이제 프로파일러 들어오고 이제 그 심리 검사를 하자고 해도 당사자가 거부하면 절대 못합니다. 법적 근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놈이 재판에서 불리할 것 같으니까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 새끼는 진짜 명확히 지가 뭘 하고 있는지를 잘 아는 놈이고, 사실 그런 놈들은 사실은 사이코패스보다는 소시오패스에 가깝고 오히려 그런 점수는 그렇게 높지 않을 겁니다. 사실 그런 놈들한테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없으니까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하겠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통해서 그놈의 그 머릿속을 좀 들여다봐서 다른 걸 찾아가려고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렇게. 근데 실제로 아시다시피 경찰의 수사는 뭐 10일? 기껏해야 20일밖에 못합니다. 근데 그걸로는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과트님, 명칭만 목사인 거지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새끼는 목사방의 목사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진짜 목사 같습니다. 이게 말하자면 그 목사 신학대학을 다니고 그래서 그것을 목사를 가짜 직업으로, 근데 진짜 목사 같아요. 제가 파악해 본 바로는. 그런데 사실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박사방의 조주빈이 아마추어라고 하면 이 목사방의 목사는 얘는 프로입니다. 진짜 프로입니다. 그리고 이 새끼는 그 경찰들, 추적하는 경찰들을 벌써 3년 넘게 조롱하고 놀리고 다닌 놈입니다. 사실은 텔레그램에 그 파벨 두로프가 구속되지 않았으면 이 새끼는 잡히기 어려웠을 겁니다. 사실은. 어쨌든 가장 안타까운 거죠. 우리가 이제 범죄자를 수사하는 데 있어서 경찰이 구속된 상태에서 10일 정도 그 안에는 실제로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종류의 범죄자들은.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미국에서도 특정 강력 범죄자들, 그러니까 성착취 범죄, 강간 범죄, 뭐 살인 범죄 이런 자들을 특정하게 심리검사라든가 이런 형태처럼 별도의 도구를 이용해서 수사를 할 수 있게끔 법을 열어준 거죠. 근데 이 대한민국이란 거지 같은 이 형사법, 그 검찰총장이 출신이 그 대통령인 나라에서 물론 그래서 그렇게 이런 정의라는 것이 개판인 것처럼 범죄자의 인권을 너무나도 그래서 그 범죄자들의 범죄 동기를 수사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 새끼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 그러니까 목사방의 목사나 아니면 윤석열이 걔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거지 같은 거예요. 이게 지금 드러나는 거죠. 어쨌든 좀 과트님, 돈이 목적은 아니죠. 그 새끼는 자기가 말하잖아요. 10대, 20대, 10대 여자 청소년과 남자애도 자기가 시키는 걸 진짜 하는지 궁금했다고. 그건 지가 밝힌 목적이고. 그러니까 학대, 가학성이 목적이죠. 뿌룩뚝뚜님, 그런데 사이코패스라면 그런 거 개의치 않고 테스트 받지 않나요? 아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걔는 사이코패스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고, 이게 여러분이 잘못 아시는 거는 유영철이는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 도라이 같은 뭐 프로파일러라고 떠돌다니는 이상한 인간들이 뭐 유영철이 38점 뭐 이러고 했는데, 유영철은요 PCR 테스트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때는 그걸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PCR 테스트라는 것을 이제 소위 말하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PCR 테스트는요 앙케이트 조사가 아닙니다. PCR 테스트는 이렇게 그 지가 SRS라서 그 self response 그 시스템이 아닙니다. 자기 기입 방법이 아닙니다. 그 무지한 소위 자칭 범죄 심리를 전공한다는 아니면 그런 인간들이 이 PCR 테스트를 엉망으로 만들어 갖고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된 건데, 그러니까 실제로는 PCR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나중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그런 거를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거죠. 법적으로 권한을 줘야 되는 거죠. 영민이, 임강재님 반갑습니다. 뽀지리밤님, 명절은 뭐 그저 그렇게 보냈습니다. 심심한 여행가님, 예, 원님, 예, 임강재님 감사드립니다. 뻔뻔님 반갑습니다. 팡마님, 과트님, 과트님이 윤석열 얘기인데요. 뭐 저는 별로 그 부정선거 얘기는 별 아무 의미 없는 얘기입니다. 예. 선관위 조사는 이루어졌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특정한 프레임에 들어간 것 같아서 저는 뭐 실제로는 부정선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리고 선관위를 그 행정부 바깥에 두는 이유는요. 행정부에 소속되어 있는 검찰 같은, 검찰이나 경찰은 행정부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법부의 일부도 있죠. 그거를 손을 대지 못하게, 손을 대기 시작을 하면은 다 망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관위를 그 헌법적인 독립기구로 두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죠. 조사하면 되지 뭐. 왜 그 꼬투리를 주느냐. 근데 조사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행정부의 특정한 세력이 그거를 조사하게 하면은 그 자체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과트님이 그 논리 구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 선관위를 헌법기관에 뒀는지가 그 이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겁니다. HY님 반갑습니다. 황마님, 예. 정혜라님 반갑습니다. 어쨌든 그 사이코패스 테스트 부분에 있어서 이 법적인 지위를 갖출 수 있게끔 하지 않으면은 사실은 이런 잔혹 범죄자나 이런 그 쾌락 범죄자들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시스템으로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프로파일러랍시고 떠들고 다니는 놈들도 있고 뭐 가짜들, 거지 같은 사이비들 다 거지 같은 놈들 떠들고 다니는 거. 걔들은 그런 얘기를 하죠. 마치 사이코패스 범죄를 잘 통제하는 것이냐. 즉 말하자면 연쇄 범죄, 연쇄 그 살인범이 없으니까 사이코패스가 되게 잘 통제가 되는 것처럼 연쇄 사건이 없고 연쇄 강간 사건이 없고 그러니까 사이코패스 뭐 관련된 이런 것이 잘 통제가 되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즉 말하자면은 연쇄살인이 없다고 해서 한국이 안전한 사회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회 안전도는 여러 가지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살률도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착취 범죄율, 그리고 우리나라는 다른 어느 나라에도 없는 딥페이크 성범죄, 성범죄, 성착취 범죄, 그리고 대단히 높은 그것도 다단계 사기, 이게 심각한 보십시오. 그러니까 사기꾼들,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들 아니면 심리적으로 환자들이 사기를 그것도 이른바 상습적 사기꾼이 돼가지고 사람들의 피를 빨고 있고, 그거는 연쇄살인이나 그거보다 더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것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시스템적으로 그들을 다룰 수 있는 법적인 되는데 그게 에서 어떻게 그걸 통제하고 있다고 하죠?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냥 수박 겉만 조금 핥은 놈들이 수박 맛을 안다고 떠들고 다니는 건 똑같습니다. 아주, 아주 무모한 자들이죠. 아주 위험한 자들. 어쨌든 실제로는 경찰 단계에서 그런 위험한 자들을 다루지 못해요. 다룰 방법도 없고 그냥 잠깐 뭔가 약간 좀 그냥 추정하고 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좀 끊어지나요? 지금도 끊어지나요? 잠깐만. 버가 그러면 약간 수정했다가 수정. 지지거려요?